35세 범띠 1월생입니다. 1월생 분들은 2, 3월이 되면 새로운 소식을 많이 듣게 되고 대인관계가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5월, 6월, 7월, 8월, 9월까지는 결정도 짓고 하던 일이 바쁘게 돌아가면서 수익도 나오는 시기이나 기대만큼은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답답하고 수렁에 빠진 것처럼 힘들게 돌아갈 듯합니다. 10월, 11월, 12월 또한 움직임은 있으나 몸이 바쁜 것에 비해 소득이나 거래 등이 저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35세 범띠 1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30% 정도로 작년, 올해, 내년까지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고 더디고 현실이 답답한 듯 느껴지고 갈팡질팡하는 시기이니 이럴 땐 첫째, 뭐든 내려놓고 마음을 편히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이동 등을 하지 않는 쪽으로 좋고 하시더라도 최소의 규모로 움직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35세 범띠 2월생입니다. 2월생 분들은 2월, 3월, 4월은 하시던 일들이 지체되고 주춤해지고 심리적으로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등 갈등하고 고민하는 답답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5월, 6월은 평소보다 사람들이 많이 만나는 달로 동창이나 옛 친구들을 많이 만나시겠고 사업하는 분들은 거래처의 미팅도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7월, 8월, 9월, 9월, 10월, 11월, 12월은 이동, 이직 등의 새로운 일 등에 대한 결정도 짓고 일도 원활하고 바빠지면서 해오시던 일들의 금전도 따라주는 1년 중에 운의 흐름이 좋은 때입니다. 올해는 연초보다는 중반 이후부터 이동이든 이직이든 새 출발하든 하시면 더 순조롭게 돌아가시게 되십니다.
35세 범띠 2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50% 정도로 운때는 하락 시점에 있지만 올해는 크게 좋거나 나쁘거나 한 거는 나타나지 않고 내가 움직임대로 움직임 만큼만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니 무리하게 추진하거나 확장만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3월생입니다. 3월생 분들은 작년 말부터 운의 흐름이 1월, 2월, 3월까지 좋은 기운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러나 4월, 5월, 6월, 7월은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고 갈팡질팡거리고 과도기 같은 시기가 있겠으나 8월, 9월, 10월은 하시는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특히 대인관계가 좋아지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시기이고 결혼 전이시라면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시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1월, 12월 또한 아주 좋은 운의 흐름으로 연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은 해이기 때문에 중반 이후부터 이전, 이동, 사업 확장, 새로운 만남 등은 추진하셔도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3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80% 정도로 투자, 이직, 이동, 새 출발, 새 사업 모든 것이 순조로운 한 해이고 내년, 후년까지는 운이 왕성한 시기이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부지런히 계획하시고 움직이셔서 좋은 결실 맺으기 바랍니다. 35세 범띠 4월생입니다. 4월생 분들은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까지는 출발도 좋고 거래도 왕성하고 하시는 일도 바빠지고 이동도 활발한 시기입니다. 올 초반에는 운의 흐름이 아주 좋은 해로 될 수 있으면 이 시기에 움직임이 있으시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러나 7월, 8월, 9월, 10월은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고 갈팡질팡거리고 과도기 같은 시기가 있으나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은 해이기 때문에 약간의 운의 흐름이 꺾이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1월, 12월은 대인관계가 활발해지면서 사업이나 이동이 원활해지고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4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70% 정도로 미혼분들은 금년 인연과의 인연 연결이 좋은 해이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좋은 거래처가 생기는 그런 해이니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35세 범띠 5월생입니다. 5월생 분들은 2월, 3월, 3월에는 부동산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대인관계가 좋은 시기입니다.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인 중반부는 이동수도 활발해지고 일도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거래의 성사나 일의 결과는 돌아오나 더디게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월, 11월, 12월부터는 운의 흐름이 꺾어져서 갈팡질팡하고 답답한 듯한 연말을 보내겠습니다. 35세 범띠 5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50% 정도로 작년부터 운의 흐름이 나빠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답답하고 안 풀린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5월생 분들은 작년, 올해, 내년까지는 운의 흐름이 안 좋은 시기이니 이런 시기에는 이동, 이직, 새 사업을 하시더라도 규모를 작게 최대한 무리하지 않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올해 구설, 다툼 조심하시고 남성분들은 관재나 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35세 범띠 6월생입니다. 6월생 분들은 2월, 3월, 4월은 하시던 일들이 주춤해지고 답답하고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5, 6월은 문서상의 계약이나 거래처 등의 계약, 대인관계 등은 활발해지겠으나 금전적 이득은 나에게 돌아오는 걸로 보여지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까지는 운의 움직임에 대한 결실도 보게 되고 하시는 일도 순조로워지고 바빠지면서 금전운도 따라주고 연애운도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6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50% 정도로 운의 흐름은 꺾이는 해이고 올해는 큰일이나 큰 움직임도 별로 없고 크게 좋거나 나쁘거나 하는 것도 없는 그냥 평범한 해가 되겠습니다. 내가 움직인 대로 움직인 것만큼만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올해는 무리한 확장이나 투자 등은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35세 범띠 7월생입니다. 7월생 분들은 작년 말부터 좋은 운의 흐름이 이어져서 1월, 2월, 3월까지 출발도 좋고 하시는 일도 바빠지고 이동도 활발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월, 5월, 6월, 7월은 하시는 일이 지체되고 자신도 갈팡질팡거리긴 하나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은 해라도 1년 내내 쭉 좋지 않고 약간의 오르락 내리락이 있는 잠시 주춤하는 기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8월, 9월부터는 활기차지고 순조로워지고 문서운과 이동수도 들어오고 대인관계도 활발해지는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10월, 11월, 12월 또한 좋은 운의 흐름이 이어져서 좋은 연말로 마무리되겠습니다. 35세 범띠 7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85% 정도로 올해부터 상승 기운으로 앞으로 몇 년간 좋은 운때가 계속되니까 이번 연도부터는 그동안 고생하고 노력하셨던 일들의 보답을 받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좋은 운때를 집에서 보내신 일 없이 계획도 잘 잡으시고 과감하게 움직여서 그 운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35세 범띠 8월생입니다. 8월생 분들은 2월, 3월, 4월, 5월, 6월까지는 운의 흐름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의 시작, 이동, 이직, 이 시기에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로 보여집니다. 7월, 8월, 9월, 9월은 운의 흐름이 주춤하는 시기로 하시는 일들이 지체되고 생각처럼 되지 않은 답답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럴까 저럴까 갈팡질팡 하시기도 하는데 10월, 11월, 12월이 되면 다시 좋은 운의 흐름이 이어지어서 초반만큼은 아니지만 서서히 활발해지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대인관계가 활발해지는 시기로 일에서는 파트너를, 연애운에서는 마음에 맞는 인연을, 부부에서는 화합이 되고 화합이 되는 시기라고 하겠습니다. 35세 범띠 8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70% 정도로 올 한 해는 대인관계가 좋은 해여서 인연도 쌓아가고 좋은 귀인도 만나서 좋아지는 해가 돼갖고 여러가지가 도움이 되고 특히 결혼도 많이 하시는 해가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9월생입니다. 9월생 분들은 2월, 3월, 4월은 움직임이 있는 시기로 새로운 사업도 시작하고 직장에서는 활발히 움직여서 자격도 주어지고 좋은 거래처도 만나고 좋은 소식도 듣고 바쁘고 활발히 움직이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5월, 6월, 7월, 8월, 9월에는 움직임에 대한 결과가 나오고 이직, 승진, 여행 등 좋은 운의 흐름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10월, 11월, 12월에는 운이 하락하는 시기로 활발히 움직였던 부분이 지체되고 생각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답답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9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40% 정도로 작년, 올해, 내년까지 운의 흐름은 하락되는 시기인데 9월생 분들은 한 해 동안 활발히 움직이고 열심히 출발들도 하시고 자격도 좋아졌지만 내가 움직인 것만큼에 대한 대가는 적거나 따라주지 않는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무리한 투자나 확장을 축소하시는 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35세 범띠 10월생입니다. 10월생 분들은 초반의 운이 저조한 시기입니다. 2월, 3월, 4월까지는 직장, 연인, 거래처 등의 만남이나 일들이 늦어지고 진척이 없고 갈팡질팡하고 답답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5월, 6월은 계약이나 거래 등이 서서히 진행되기 시작하고 대인관계 등이 만남 많아지는 시기나 나에게 보답은 없고 결과도 없고 대답도 없는 움직임만 활발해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때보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멍하고 딴 생각을 많이 하게 되시니 정신을 좀 차리셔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후반부터는 그동안 움직였던 것에 대한 결과도 나오고 보상도 받고 금전운도 좋아지고 일이 잘 풀리는 좋은 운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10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60% 정도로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안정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많은 변화는 없고 특별히 좋고 나쁨도 없는 해로 하는 만큼 움직인 만큼만 나에게 돌아오는 해인데 문서운과 이동수는 있겠습니다. 건강적으로는 허리나 무릎이 안 좋다고 나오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35세 범띠 11월생입니다. 11월생 분들은 1, 2, 3, 3월은 작년 말부터 좋은 운의 흐름이 이어져 사업 확장도 하시고 새로운 출발도 하시고 승진, 이동도 활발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4, 5, 6, 7월은 손재나 사고수, 관재가 보여지는데요. 전체적인 운이 좋은 해이기 때문에 큰 사고나 큰 손재는 아니겠습니다. 그리고 네 달간은 운의 흐름이 주춤하는 시기로 모든 일이 지체되고 더디게 돌아가겠습니다. 8월, 9월 문서운이 들어와 이동도 활발해지고 대인관계도 좋아지겠으며 10월, 11월, 12월은 운의 기운이 좋아져서 금전도 원활해지고 일도 잘 풀리고 좋은 인연이 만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기니까 휘말리지 마시고 먼저 양보하셔서 좋은 운때를 넘겨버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35세 범띠 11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80% 정도로 여태까지 쌓으신 것에 대해 올해부터는 이루고 결실을 맺어가는 해라고 보시면 되고, 좋은 운은 내년까지 이어지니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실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35세 범띠 12월생입니다. 12월생들은 2월, 3월, 4월, 5월, 6월은 운의 흐름이 좋은 시기로 쌓아 올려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의 성공, 승진, 거래의 완성이나 확장, 생각, 지위 등이 높아지는 좋은 시기입니다. 7, 8, 9, 10월은 운의 흐름이 꺾어지는 시기로 지체되고 일적인 부분이 더뎌지고 수렁에 빠진 듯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11월, 12월은 이전의 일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좋은 운때가 시작되어 좋은 일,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는 시기가 되겠고, 대인관계가 활발해지고 술자리가 많아지는 바쁘고 활기찬 시기가 되겠습니다. 35세 범띠 12월생들의 운의 흐름은 65% 정도로 운의 흐름이 상승되려고 하는 해입니다. 움직임들이 순조로워지기 시작하고 금전운도 상승되기 시작하며, 특히 이번 연도에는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생기고 좋은 인연이 생기고 부부들이 합의되기 시작하는 해이니 운의 흐름을 잘 활용하기 바랍니다.